네, 이 학년 일 학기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 육십팔 페이지 사 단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사 단원까지 왔어요. 사 단원 제목이 무엇이냐면 연립방정식이에요. 네, <laughs> 연립방정식 배우기에 앞서서 오늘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무엇인지 봐야 되거든요. 네, 육십팔 페이지 펴주시면 됩니다. 자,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무엇일까? 말 그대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래. 그러면 우리 이 모양을 한번 써보도록 하자. 어, 미지수 두 개, 우리 일반적으로 미지수 x랑 y라고 두죠. 그러면 x랑 y가 한꺼번에 있으면서요, 일 차 방정식이어야 돼요. 그럼 무슨 x 플러스 무슨 y는 영 이런 꼴이겠죠. 그쵸? 그런데요, 어, x 앞에 계수가 꼭 일이라고 일 외에 다른 숫자가 갈 수도 있잖아. 그래서, 어, 다른 숫자 a라고 자리만 잡아 놓을게요. 그 다음에 또 y의 계수 다른 수일 수도 있잖아요. 일 외에. 그쵸? b라고 잡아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상수 뭐 있을 수도 있잖아요. c라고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. 네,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모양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입니다. 여기서요, 에이비씨는 무엇을 의미하나요? 에이비씨는 미지수가 아니라 에이비씨는 상수를 의미하고요. 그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, x랑 y 항이 살아있어야 되니까 반드시 a랑 b랑은 영이면 안 돼요. 됐죠? c는 영이어도 상관없죠. 그쵸? 그래서 얘들아, 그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요 형태만 기억하지 마시고 끝까지 괄호 안에 있는 것까지 끝까지 읽어보시고 어, 이 말이 무엇인지 그 말을 잘 음미해 보셔야 됩니다. 알겠죠? 네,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, 아, 이렇게 생긴 거구나. 우리가 한번 봤어. 자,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찾아라 라고 하면 할 수 있겠죠? 자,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음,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. 아이쿠, 잠깐만요. y는 영. 음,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맞나요? 맞죠? 그러면 음, 이 엑스 제곱 플러스 y는 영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. 미지수가 두 개이긴 한데 일 차가 아니네. 그래서 x 됐죠? 자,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? x분의 일 플러스 y는 영.
요거 많이 설명했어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맞나요? 미지수가 두 개이지만 어, 분모의 문자가 가 있으면 몇 차다 이런 말 할 수가 없다 그랬어. 그래서 얘도 X 됐죠? 그래서 형태를 보시고 아, 이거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구나 아니구나 생김새 보고 잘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일 차 방정식은 참이기도 하고 거짓이기도 한 게 방정식인 거잖아. 그럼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. 그러니까 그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것을 어, 일 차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라고 하죠. 그쵸? 네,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게 나와 있어. X 플러스 y는 오라고 하는 어, 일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다. 자, 그러면 자, 예를 들어서 x에다가 이 집어넣고요. y에다가 삼 집어넣었어요. 그러면 이거 x에다가 이 집어넣고 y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해가 되나요? 참이 되나요? 어, 참이 되네요. 그래서 x는 이, y는 삼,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, x 플러스 y는 오의 해입니다. 그쵸? 그런데 x는 이 집어넣고 y에다가 이 집어넣자. 이 더하기 이는 오가 아니죠. 그쵸? 해가 아니에요. 그쵸? 네. 자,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한 x, y의 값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바로 일 차, 이 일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또는 근을 구한다 라고 해요. 그래서 해를 나타낼 때, 자, 여기에 해는 지금 나온 게 x는 이랑 y는 삼 나왔잖아. 이렇게도 구할 수 있고요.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. 우리 x는 이, y는 삼 순서쌍으로 나타내는 거 배웠지. 이, 삼, x 먼저, 그 다음 y 이렇게 나타내는 것까지 배웠죠. 그쵸? 네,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렇게 써주셔도 됩니다. 알겠죠? 자, 해서 육십팔 페이지 그 미지수가 두 개 <clears throat> 일 차 방정식 제목 아래 있는 설명 다 마쳤어요. 자, 여러분들 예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문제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.